안녕하세요. 태양광 파랑박사입니다. 최근 정부가 기존의 REC 거래 구조를 바꾸는 방안을 검토하고 추진 중입니다. 현재 관련 법안이 국회에 발의되어 논의 중이며 제도 개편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열려있는 상황입니다. 정부가 직접 REC를 매입하는 체계로 전환될 수 있다는 흐름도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변화가 실제로 시행된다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을지, 그리고 발전 사업자는 어떤 대응 전략을 세워야 할지 차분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중요한 질문 5가지에 대해 하나씩 정확하게 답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정부 주도 REC 거래. 진짜로 바뀌는 건가요?
아직 확정된 것은 아닙니다. 다만 정부가 관련 법안을 국회에 발의한 상태이고 기존 현물시장 중심 구조를 개편하려는 정책 방향은 분명합니다. 즉, 현재는 논의 중이며 바뀔 가능성이 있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 기존 REC 거래 방식은 어떤 구조였나요?
지금까지 REC는 발전사업자가 전력거래소에 등록하고 민간기업이나 한전 등 의무공급자가 현물시장 가격에 따라 구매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이 구조는 가격이 계속 변동돼서 소규모 발전사업자 입장에서는 예측이 어렵고 불안정한 수익 구조를 갖고 있었죠.
세 번째, REC 거래 방식 정부 주도로 바뀐다면 어떤 방식으로 바뀌나요?
정부가 추진하는 구조는 크게 세 가지 방향으로 나뉠 수 있습니다. 첫째, 장기 고정가격 계약제입니다. 기존처럼 매일 변동하는 SMP 플러스 REC 조합이 아니라 정부가 정한 고정 단가로 일정 기간 계약을 체결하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 20년 동안 1kW당 얼마를 주겠다, 이런 식입니다. 발전사업자 입장에서는 수익 예측이 쉬워지고 금융기관 대출이나 투자 유치도 훨씬 수월해지는 장점도 있지만 현물 거래보다는 단가가 작다는 것이 단점입니다. 둘째, 입찰 방식입니다. 정부가 보급 물량을 정하고 발전사업자가 그 물량에 대해 입찰을 통해 참여하고 낙찰된 사업자와 계약을 체결하는 방식입니다. 이 구조는 대규모 발전소에 유리하지만 소규모 사업자는 진입이 어려울 수 있어서 보완책이 필요합니다. 셋째, PPA 기반 직접계약 구조입니다. 민간기업 또는 한전과 직접 전력 구매 계약 PPA를 체결하고 이 과정에서 REC를 별도로 정산하거나 포함해 계약하는 방식입니다. 특히 요즘 RE100을 준비하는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 직접 계약 방식이 점점 더 확대될 전망입니다. 앞으로 REC는 단순히 시장에 올려서 판매하는 구조가 아니라 정부나 공공기관 또는 민간과 계약을 통해 수익을 확보하는 시스템으로 개편될 가능성이 큽니다.
네 번째, 그럼 현물 시장은 완전히 폐지되나요?
현재로서는 2026년까지는 현물시장 운영이 예정되어 있고 그 이후부터는 단계적으로 입찰 중심 구조로 전환될 가능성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법안이 국회를 통과해야 하며 시기와 방식은 앞으로의 논의와 하위 법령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태양광 발전 사업자는 지금 무엇을 준비해야 하나요?
지금은 제도가 완전히 바뀌기 전 전환에 대비해야 하는 준비의 시기입니다. 정부 입찰 구조와 평가 방식 이해하기, 장기 계약 참여 조건 분석, 직접 PPA 한전 PPA 구조 파악, 현물 시장 가격 변동성 대비한 수익 포트폴리오 구성. 확정되면 그때 하자가 아니라 먼저 준비한 사람이 기회를 먼저 잡는 구조로 바뀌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정부 주도 REC 거래 구조가 실제로 시행될 수 있는 가능성, 그리고 발전 사업자 입장에서 지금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핵심만 짚어드렸습니다. REC 제도는 단순한 거래 방식을 넘어 수익 구조 전체를 바꾸는 큰 흐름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태양광 파랑 박사는 앞으로도 이런 중요한 정책 변화, 신속하고 정확하게 정리해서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본 영상은 정부가 발의한 법안과 정책 방향을 기반으로 제작되었으며 REC 거래 방식의 최종 변화는 국회 통과 및 하위 법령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태양광 파랑 박사였습니다.